코르뷔제의 스위스 기숙사도 92년도 첫 유럽 답사 때 방문을 한 곳입니다. 그때도 역시 내부를 들어가지 못하고 외부만 봤습니다. 그런데 30년이 지나도 역시 외부밖에는 못 봤네요. 내부를 들어갈 수 없는 것을 알면서도 여기를 간 이유는 바로 근처에 코르뷔제의 브라질 기숙사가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기를 다시 답사를 가니 또 그때 엄청 힘들게 첫 유럽 답사를 갔을 때가 떠올라서 좋았습니다. 스위스 기숙사는 코르뷔제가 노출 콘크리트 브루탈리즘으로 건축적 변화를 하는 기점이 되는 중요한 작품입니다. 92년도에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는 정말 몰랐지요. 하지만 지금은 진정한 코르뷔제의 진가가 발휘되기 시작한 작품이 바로 스위스 기숙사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코르뷔제의 스위스 기숙사를 소개하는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건축의 길을 가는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스위스 기숙사는 파리 남쪽 외곽에 있는 Cité Internationale Universitaire de Paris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92년도에 가기 힘들었던 것을 기억하는데요. 자, 구글 스트리트 뷰로 한번 볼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바로 저기 있는 것이 스위스 기숙사입니다. 스위스 기숙사가 있는 Cité Internationale Universitaire de Paris는 전 세계에서 프랑스로 유학 온 학생, 연구원, 예술가 및 운동선수들을 위해서 만든 거대한 기숙사 단지입니다. 아까 전 말한 것처럼 여기를 다시 답사 온 것은 바로 이 근처의 브라질 기숙사 때문입니다. 여기는 스위스나 브라질 기숙사 말고도 각국의 프랑스로 유학 온 학생들을 위한 자국어 기숙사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는 메종드 꼬리라고 해서 한국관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스위스 기숙사의 남측 정면입니다. 이 콘텐츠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메종 기에트의 경우에는 외벽에 벽돌을 쌓고 모르타를 바르고 흰색 페인트를 칠했는데, 스위스 기숙사는 구조체를 만들고 외벽에는 전면 유리창, 즉 커튼월을 끼워 넣었네요. 메종 기에트의 영향인지 저 측면도 왠지 철근 콘크리트가 아니라 벽돌로 쌓고 외부에 콘크리트 판넬 같은 것을 붙인 것이 아닌가 의심이 드네요. 그런데 확실히 노출 콘크리트처럼 보이지는 않네요.
그런데 스위스 기숙사의 뒷면은 너무 평범해 보이네요. 여기 벽면 마감도 측면이랑 같은 것을 보면 어쩜 벽 구조가 메종 기에트처럼 벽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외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뭐 더 볼 부분이야 필로티 부분밖에는 없으니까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필로티는 확실히 노출 콘크리트로 만들었네요. 그런데 이 필로티를 보니까 다른 꼬르비제의 작품이 하나 더 떠오르네요. 바로 마르세유에 있는 유니테 다비타시옹이요. 물론 규모로 따지자면 스위스 기숙사는 상대가 되지 않죠. 하지만 유니테 다비타시옹과 스위스 기숙사의 필로티는 많이 닮아 있습니다. 특히 필로티 바로 아래에 저렇게 설비시설이 들어가 있는 것도 비슷하고요. 다만 유니테 다비타시옹은 그냥 한 층 정도가 설비 공간으로 필로티 윗공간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 다르지요. 스위스 기숙사는 코어 부분이 따로 본체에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1층 저층 부분이 따로 나와 있는 것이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코어, 즉 계단과 공용공간 부분이 저렇게 보입니다. 바로 저쪽이 아까 전 말했던 코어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쪽이 1층의 저층부인데 저 안에는 1층 휴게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답사를 갔을 때는 저기 저층부의 1층 전면 유리창이 닫혀져 있었습니다. 저곳이 열려져 있었으면 1층 휴게실 내부도 훔쳐볼 수 있었을 텐데요. 아깝다. 스위스 기숙사는 어떻게 내부를 들어갈 수 있는지 도저히 알 수 없더라고요. 여기 기숙사들은 방학 때 파리를 여행 온 학생들에게 기숙사를 개방하긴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미 학생이 아니라서 안 되겠죠. 그런데 내부를 못 보는 것은 아니죠. 짜잔! 구글맵의 Street View에서 내부를 <laughs> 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럼 구글을 타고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1층 로비입니다. 1층 로비 입구로 들어가서 입구 쪽을 바라본 곳입니다. 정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저기 보이는 것은 기둥인지 파이프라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쪽은 동쪽 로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아까 전과 같은 형태의 기둥 같은 것이 보이네요. 아까 전 것도 기둥이겠죠? 저쪽은 1층 휴게실 공간입니다. 여기서 실내 공간의 컬러는 그 전에 보았던 빌라 라우슈, 메종 기에트보다는 더 강한 색을 쓴 것 같습니다.
여기가 스위스 기숙사의 메인 계단입니다. 이 정도 길이로 뺄 것이면 경사로, 즉 램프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이 계단 옆에는 벽체가 매우 특이하네요. 여기를 통해서 위층의 설비 파이프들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1층 휴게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휴게실이라는 명칭이 맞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내부 사진들을 보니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의 한쪽 벽면은 누가 봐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꼬르비제의 벽화입니다. 원래부터 이런 벽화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추후에 이것이 설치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이 정도의 규모의 꼬르뷔제 그림은 처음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기 창이 바로 아까 전에 제가 닫혀 있다고 했던 전면 유리창입니다. 열려져 있었으면 여기를 엿볼 수 있었을 텐데요. 이런 휴게실이 있다면 이 기숙사의 생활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 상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직접 답사를 가지 않아도 스위스 기숙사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우선 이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계단 내부를 보니 이 계단을 둘러싼 코어가 철근 콘크리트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한쪽 벽은 어떻게 보아도 철판으로 외부가 마감되어 있고 또 계단 구조도 철근 콘크리트가 아니라 철골인 것을 보면요. 계단을 나오면 이렇게 기숙사 방 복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구글 맵으로는 여기가 몇 층인지는 알 수가 없네요. 그래서 그냥 2층 복도로 생각하겠습니다. 계단 쪽에서 복도를 본 것입니다. 벽체에서 살짝살짝 합판 또는 석고보드로 마무리하고 그 위에 흰색 페인트를 칠한 흔적이 보이네요. 역시 스위스 기숙사도 건물의 바닥과 기둥 그리고 보를 제외하고는 벽돌과 모르타르, 합판 등을 이용해서 마감한 것일까요? 자, 기숙사 방도 한번 살펴봐야겠지요. 저쪽이 기숙사 방 입구입니다. 기숙사의 방은 이렇게 두 개의 입구가 연달아 있습니다. 자, 기숙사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를 들어가면 내부에는 이렇게 built-in furniture를 이용해서 입구에서 바로 안쪽이 보이는 것을 막고 또 이쪽에는 개인 욕실을 배치했네요. 욕실 내부를 구글 맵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가 한계이네요. 이쪽은 아무래도 샤워 부스나 변기가 있는 것이겠죠? 기숙사 방 내부에서 입구 쪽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런데 꼬르비제는 이런 built-in furniture를 천장 끝까지 하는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나 봅니다. 저렇게 천장과 built-in furniture 사이를 비워놓네요.
빌라 사보아에도 똑같이 built-in furniture를 천장까지 다 올려놓지는 않았죠. 아, 그리고 여기도 built-in furniture 안쪽에 세면기랑 비데인지 변기인지가 설치되어 있네요. 기숙사 방에서 창 쪽을 바라본 것입니다. 혼자서 생활하는 기숙사 방이라면 여기 스위스 기숙사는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뭐 자신의 고향에서 올라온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니 꼬르비제가 신경을 많이 썼겠죠. 그런데 여기 옥상공원도 정말 궁금한데 이상하게 구글링을 해도 한 장도 여기 사진을 못 찾아냈네요. 정말 이 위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었는데 뭐 또 언젠가는 기회가 있겠죠. 브라질 기숙사 사진을 다 날려버렸으니 다시 찍으러 갈 때는 여기 내부도 꼭 봐야지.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카프 채널의 아페이였습니다.